자, 반갑습니다. 차트에 미친 남자 후니 차미후니 인사드립니다. 저는 요번에 아반티스 코인이 굉장히 크게 이슈가 될 것 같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었던 이런 차트들이 이제는 회복을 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렇게 살짝 회복하는 척 하다가 떨어지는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어요. 물론 이렇게 상승하다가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이제 산타 랠리가 온다라는 가정하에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벌써부터 상승하면 원래 좀 안 좋긴 해요. 상승했다가 한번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한이 있더라도 다시 올라갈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아반티스가 굉장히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해가지고 한번 떨어진 다음에 여기쯤에서 다시 한번 상승해서 이 전고를 넘어가면서 한 240%를 달성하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형태로 진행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보고 있고, 요런 형태로만 진행되더라도 200%는 달성할 수 있고, 만약에 더 떨어져서 여기 저가에서 이전에 완전 전고를 뚫게 되면은 1118%까지 뚫을 수 있는데, 여기까지 뚫는 거는 솔직히 바라지 않아요. 그러려면 여기서 호재가 큰 게 한번 더 개인적으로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시황은 이미 받쳐질 수 있는 거예요. 시황이 어떻게 받쳐지냐면 산타 랠리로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산타 랠리에서 이어진다라는 스텝으로 간다라, 이어진 스텝 플러스 호재까지 합치면은 3748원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요번 만약에 2026년도 최대 호재 수혜 코인은 아반티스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신호탄인 이 산타 랠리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자, 연준이 FOMC 금리 인하 전면 수정을 해서 물가 예상 밖 둔화 형태로 진행되면서 원래 금리 인하를 안 하려고 했는데 금리 인하를 전면적으로 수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뉴욕 증시 비트코인 산타 랠리가 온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고요. 예상 밖의 GDP가 4.3까지 폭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준이 금리 인하를 또 전면 수정한다라는 게 이제 24일 날짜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미국 3분기 GDP 4.3 깜짝 성장을 했지만 다음은 식을 것이다 라는 트레이더들의 이제 경제 둔화 전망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상충하는 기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 모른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기서 코인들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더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상충되는 의견 때문에 횡보를 한번 할 겁니다.
횡보를 하면서 관망하는 사람들이 늘 거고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를 보겠죠. 그리고 이거는 오늘 날짜입니다. 고용보고서에서 이제 실업 예상밖에 감소하면서 금리 인하를 긴급 수정하는 형태까지 진행됐어요. 그러니까 산타랠리가 이제 벌써 3개나 나온 거예요. 첫 번째는 물가, 두 번째는 GDP, 그리고 세 번째는 실업률. 이런 식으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2026년도 다가올 FOMC 일정 정리를 바탕으로 기준금리가 어떻게 될지를 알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은 최고 빠르게 진행되는 게 1월 28일이라는 거죠. 요때 한번 뭔가 상승의 날개를 달고 한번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그때까지 이 차트를 잘 보셔야 된다라는 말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당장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 매수 기회다, 지지 저항 보니까 이렇게 지금 들어가야 돼, 이런 건 아닙니다. 상승 기회를 요때 이제 찾아봐야 된다는 거죠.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RMP, 요건데요. 요 한 달치 일정 발표를 했는데 12월 12일 날 82억 달러로 게시를 했어요. RMP가 뭐냐면 지급 준비금 관리 매입인데요. 요거 뭐 이전에는 뭐 매입할 것들 해가지고 81억, 뭐 1개월에서 4개월 만기 이런 것들을 사들인다라는 건데, 채권이요. 이게 월간 약 400달러 정도 속도로 시작되는데, 요게 어떻게 보면 돈 풀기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만약에 돈 풀리는 형태로 된다면 비트코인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형식이 되고, 이렇게 되다가는 지금이 9만에서 8만 정도로 됐는데 8만에서 9만 뚫고 다시 10만 뚫고 12만 뚫고 20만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거기다가 일본, 중국, 그 다음에 유럽 이런 쪽에서도 이제 돈 풀기가 시작되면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시황이라고 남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문자 바로 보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문자 나는 보내기 어려우신 분들은 댓글을 참조하셔가지고 댓글 링크 있거든요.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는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번호를 외우기 어려우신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핸드폰으로 보시다 보면은 이 번호를 외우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영상 밑에 보시면 이렇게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 누르시게 되면은 자, 이 화면처럼 이렇게 댓글 창이 나와요. 거기서 맨 처음에 위에 있는 차미후니 문자 다이렉트 발신 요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이와 같이 문자 창으로 연결이 되고요. 제 번호가 입력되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시면 차미후니 코인 패키지 이렇게 자동으로 입력된 상태로 이제 발송만 누르게 되면 바로 저한테 문자 메시지가 발송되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차미후니 소통방 입장하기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름 입력해 주시고요. 연락처 입력해 주셔서 제출 누르시면은 바로 저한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시니까 월 목표 수익 30-40% 이상 버실 분들은 제출 많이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내용을 조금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원래는 내부용으로만 저희가 전달을 미리 해드렸던 내용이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원래 다 사전에 드렸던 그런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자, 밈코인 보유자의 만찬 초대를 이제 트럼프가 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이제 트럼프가 76% 급등한 차례가 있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제 권력을 이용해서 사익 추구에 나섰다는 비판까지 받아가면서 만찬을 초대한 건데요. 요거는 이제 밈코인의 오피셜 트럼프 관련해서 최상위 보유자 220여 명을 초대하는 저녁 만찬을 진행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왔던 게 이제 트루스 소셜에 72시간 내에 밈코인 출시 계획을 나왔다는 건데, 요게 사실 굉장히 뜨거운 이슈였습니다. 앞에서 나왔던 이제 트럼프 코인들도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던 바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밈코인이 나오는 게 아니냐, 그때 당시에는 이런 말들이 많았던 건데요. 자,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요거를 우리는 그런 내용이 전혀 없다라는 말로 일축을 했어요. 거짓 정보예요 라고 하지만 사실상 이게 내용이 이제 공유가 안 됐으면 실제로 나왔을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 취임 3일 전에 이 트럼프, 오피셜 트럼프라는 솔라나 블록체인에 자신의 이름을 딴 공식 트럼프 밈코인을 출시해서 300% 이상 급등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바가 있고요. 이 트럼프 코인으로 재미를 본 트럼프는 트럼프 대통령 부인 멜라니아 여사의 이름으로 또 밈코인을 발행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 결과 12시간 만에 1380억을 벌었던 이 트럼프 영부인 멜라니아, 돈방석에 앉을 수 있었던 비결이 이 먼저 싸게 구매를 한 저점 매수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나서 수급이 엄청나게 몰리자 코인 대부분을 매도합니다. 그게 무려 12시간 만에 끝났으면서 우리나라 돈으로 약 1380억을 번 거죠. 자, 앞서 트럼프 밈코인 초대받았던 최대 보유자였던 저스틴 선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트럼프 자신의 코인 상위 보유자 22일 만찬일 때 참여를 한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트론도 만들었던 사람이고 밈코인 1860만 달러어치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나 보유를 하고 있을까요? 특히나 밈코인에도 굉장히 높은 변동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 트론 밈코인 손오공이 대박이 나면서 56만 퍼센트, 사상 초유의 56만 퍼센트를 기록한 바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1,000달러로 75만 달러를 번 투자자까지 나왔는데요. 이런 여러분들께 대박, 소위 말해서 대박 코인들을 제가 굉장히 많이 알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의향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도 하나 코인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기 투자 제대로 들어가셨으면 지금 200%가량 상승을 맛본 그런 코인입니다. 물론 이거는 되게 낮은 수치고 보수적인 수치라서 누구라도 달성 가능한 수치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보다 훨씬 더 높은 그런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런 것들 다 소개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010-6859-6237 문자로 밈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은 밑에 고정 댓글란을 참조하시면 되니까 고정 댓글 한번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이 굉장히 내려가는 상황 속에서는 매일매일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단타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럴 때일수록 이 번호로, 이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 수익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단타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들을 선별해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을 통해 가지고 불장대 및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드리는 건데요. 델리시움 3월 18일 날 약 36% 수익률을 러프하게 챙겼고 48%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19일 날 엘릭서도 매수가 495원, 목표가 600원에서 20% 수익률을 목표로 했는데 23%가량 상승했고요. 3월 20일 벨로토큰도 195원에서 240원까지 23% 수익률을 기록을 하면서 20일, 21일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건데요. 자, 어렵지 않아요. 010-6859-6237 문자메시지 수익 두 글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단타로 수익 낼 수 있는 타점 잡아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요, 매일 단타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다 드리고 있으니까 이건 꼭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렇게 저도 여러분들께 오전 코인 추천 보내드리고요. 단타 종목까지 추천해서 보내드리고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종목까지 선정하고 상승 모멘텀까지 안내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678분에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일매일 제가 드리고 있는 오전 추천 코인들이고요. 지금도 매수가, 매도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5년 12월 22일 9시에 안내를 해드렸고, 자, 지금은 2022년 25년 12월 22일 오후 1시 5분입니다. 9시 때 제가 요때 안내를 해드렸고 35원대까지 매수하는 내용을 전달해 드렸고요. 여기까지 매수했고 그 다음에 52원 돌파했을 때 50원대 돌파했을 때 다 매도 안내 드렸습니다. 드려서 여기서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수익 오늘만 해도 대략적으로 52원까지라고 할게요. 51% 대략 51% 수익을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같이만 따라와 주셔도 충분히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엘릭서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